청춘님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실버 생활, 저는 실버소녀예요. 제가 우리 손은 우리의 뇌 건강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말씀을 계속 드렸었어요. 기억나시죠? 그만큼 손을 움직이면 우리의 뇌도 함께 튼튼해지고 건강해진다는 말인데요. 오늘도 그런 뇌 튼튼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고생한 내 손 꾸미기입니다. 내 손이 어떻게 생겼나 한번 바라봐 주세요. 아, 참 고생 많았다, 손아. 그동안 나를 도와서 여기까지 살아오느냐고 고생 많았다 하시면서 내 손을 한번 바라봐 주세요. 청춘님들의 손이 예쁜가요? 고생한 내 손을 어떻게 하면 예쁘게 꾸며줄까 하는 방송이라서 예쁘게 꾸미면서 기분도 좋아지고 또 손을 움직이면서 뇌 튼튼도 지킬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저와 함께 뇌 건강도 지키고 그리고 우리의 고생한 손도 보듬어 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함께 가져보도록 해요. 오늘의 준비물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의 준비물은 이렇게 하얀색 종이와 그리고 약간 갈색 빛이 나는 색지 필요합니다. 오늘 예쁘게 꾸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날이에요. 자, 이렇게 예쁜 스티커가 보이시나요? 네, 요거는 문방구에서 쉽게 구입하실 수가 있어요. 자, 요런 스티커를 준비해 주셨으면 이제 오늘의 준비물은 끝이에요. 고생한 내 손 꾸미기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먼저 요 갈색 종이를 놔주세요. 그리고 청춘님들의 손을 종이 위에다가 가져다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 손을 따라서 연필로 그려주세요. 너무 정확하게 그리지 않으시려고 해도 돼요. 이렇게 대충 내 손의 윤곽을 따라서 내 손 모양대로 내 손을 그려줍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흰 종이에는 오른손을 대고 그릴 거예요. 그러니까 양쪽 손을 모두 다 종이에 대고 그리는 시간을 가지시면 돼요.
짠! 손을 한번 떼볼까요? <laughs> 이렇게 실버소녀의 손이 그려졌습니다. 이번에는 가위로 이 손을 따라서 오려줄 거예요.
가위를 사용하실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자, 예쁜 내 손 따라서 이렇게 가위를 오려주세요. 가위를 사용하는 것이 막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럴 때는 큰 종이를 대충 먼저 이렇게 작은 종이로 만들어주세요. 그런 다음 세부적인 자르기를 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내 손 모양대로 오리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내 손을 대고 종이에다가 그린 그림을 따라서 가위로 내 손 모양대로 오리고 있어요. 그런데 오리다 보면 연필 자국이 조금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연필 자국이 조금 보여도 괜찮아요. 가위질을 하시면서 아, 내 손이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가위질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벌써 손가락 3개를 오렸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 더, 하나 더 오리겠습니다. 연필 자국이 조금 보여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이거를 다 오리고 나면 우리가 뒤집어서 쓸 거예요.
이렇게 오린 거를 뒤집으면 <laughs> 연필 자국이 없어졌죠? 네, 그렇기 때문에 오릴 때 연필 자국이 조금 보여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아까 우리 황색 종이에도 우리 반대쪽 손을 그려놨었잖아요. 요 황색 종이도 손 모형을 따라서 가위질을 할 거예요.
그런데 손쉬운 가위법으로 제가 이렇게 큰 덩어리를 한번 오리시라고 말씀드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큰 덩어리를 먼저 오려내시고 그리고 나서 손가락 모양대로 한번 움직여주세요. 연필 자국이 보여도 괜찮습니다. 가위질을 하시면서 아, 내 손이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봐주시면 돼요.
짠! 실버소녀는 손 두 쪽을 다 오렸어요. 이것도 이렇게 뒤집을 거니까 연필선이 보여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양손을 완성을 해서 다 오렸습니다. 우리 청춘님들도 가위질 할 때 각별히 주의하셔서 가위질을 끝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거를 큰 스케치북에 붙여도 좋지만요. 우리가 하얀 손이 있기 때문에 같은 하얀색이면은 조금 보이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실버소녀는 이렇게 분홍색 종이를 준비했어요. 이렇게 색이 보이는 색지 위에다가 우리 여러분들의 손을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손이 조금 크거나 하면은 이렇게 살짝 겹치게 붙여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은 풀을 이용해서 우리 청춘님들의 손을 붙여줄 거예요. 나와 함께 살면서 고생한 손, 예쁜 내 손 하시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반대쪽에 하얀 손도 한번 풀칠을 해서 붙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이가 조금 모자라서 살짝 겹쳐지는 거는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쪽 손이 지금 다 종이 위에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청춘님들, 흰 손은 무슨 손이고 갈색 손은 무슨 손일까요? <laughs> 갈색 손은 우리가 고생한 우리의 손이에요. 고생한 우리의 진짜 손이고, 옆에 흰색 손은 우리가 예쁘게 꾸며줄, 우리 고생한 내 손 오늘 한번 호강 좀 해라 라고 예쁘게 꾸며줄 하얀 손을 동시에 만들어 봤어요.
자, 그러면 먼저 아까 선을 따라 그린 연필로 고생한 내 손을 좀 먼저 꾸며줄 거예요. 고생한 내 손을 보면서 옆에다 놓고 직접 꾸며주시면 돼요. 손에 이렇게 주름이 좀 가 있고요. 손톱도 있고요. 또 손 주름을 표시해주고 이렇게 손톱도 그려줍니다. 자, 여기도 손톱을 그려주고 고생한 내 손을 그려주는 거예요. 내 손에 주름이 이렇게 많았구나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손톱도 그려주시고, 자, 저는 이런 모양으로 손톱과 주름을 좀 표현했어요. 우리 청춘님들도 옆쪽에 손을 놓고 내 손 모양대로 한번 표현해봐 주세요. 고생한 내 손 그동안 고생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손톱도 그리고 주름도 그리고 이렇게
고생한 손을 표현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시간이 돌아왔어요. 예쁜 스티커. <laughs> 제가 아까 소개해드렸던 예쁜 스티커로 우리 예쁘게 고생한 손을 꾸며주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저는 이 시간만 기다렸어요. <laughs> 왜냐하면 제 손에다가 멋진 시계를 한번 만들어줄 생각이에요. 어떤 시계를 만들어줄지는 청춘님들이 한번 같이 봐주세요. 진주 <laughs> 모양 장식에 예쁜 시계를 한번 저는 만들어주려고 해요. 자, 보석을 예쁘게 떼어서요. 요 정도. 요즘 요렇게 꾸며주는 보석에는 스티커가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청춘님들도 종이에서 떼어서 그냥 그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자, 어떤 팔찌, 어떤 시계의 팔찌 모양을 꾸며줄까요? 보라색 알이 굵은 <laughs> 알이 굵은 시계 같은 팔찌를 채워줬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반지도 좀 끼워주고 싶어요. 반지는 또 장미 모양 반지를 한번 채워주면 어떨까요? 짠, 이렇게 사파이어 같은 <gasps> 푸른색 사파이어 같은, 짠, 보이시나요? <laughs> 사파이어 같은 반지를 하나 채워주겠습니다. 그리고 예쁘게 꾸며줄 손에도 손톱은 좀 있어야 되잖아요. 손톱만 이렇게 한번 그려줄게요. 예쁘게 꾸며줄 손에도 손톱을 이렇게 그려주시고, 우리 청춘님들이 꾸며주실 만한 거를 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뭘 꾸밀까요? 또 고생한 내 손 이제 팔찌 끼우고 <laughs> 팔찌 끼우고 반지 끼우고 해줬어요. 그리고 또 뭐를 좀 예쁜 손에 한번 꾸며볼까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반지를 했으니까 손톱마다 보석을 한번 채워주려고 해요. 손톱 밑쪽에다가 아, 고생했다 손아 하면서 저는 이렇게 손톱 밑에 보석을 하나씩 박아줄 거예요. 짠! 고생한 손이 오늘은 정말 호강하는 날이죠. 네. <laughs> 이렇게 예쁜 손에 보석을 주렁주렁 달아주면서 예쁜 내 손 만들기 해보고 있어요. 또 이거 말고 또 이번에는 색색깔 예쁜 꽃반지를 한번 만들어주려고 해요. 자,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 꾸미기를. 안녕하세요. 심성계님 들어오셨네요. 고생한 내 손 꾸며주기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손이 얼마나 예뻐지는지 한번 같이 봐주세요. 요 옆쪽의 손은 고생한 손이고요. 요 손은 이제 꾸며주기 시작한 손이에요. 얼마만큼 더 예뻐지는지 한번 같이 봐주세요. 제가 정말 예쁘게 한번 꾸며볼게요. 자, 꽃반지. <gasps> 꽃반지 너무 예쁘죠? 그리고 꽃반지 가운데는 또 이렇게 진주를 하나 가운데를 해서 진주 반지처럼 이렇게 반지를 한번 꾸며줬어요. 짠! 어떠세요? 진주 반지 예쁘죠? 그리고 이번에는 또 요 예쁜 장미 줄을 이용해서 또 한번 꾸며주겠습니다. 요거는 짠! 어떻게가 좋을까요? 반 정도만 잘라서 이렇게 중간 부분을 예쁘게 가로질러서 붙이고요. 또 반대쪽에는 보석을 떼어서 한번 가운데 손가락으로부터 쭉 이어서 이렇게 내려오는 예쁜 모양 꾸며주는 거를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이런 날 보석으로 예쁜 내 손, 고생한 내 손을 예쁘게 한번 꾸며봐 주세요. 그동안 고생했다. 나와 함께 지내줘서 나와 함께 고생한 내 손 고맙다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렇게 반짝반짝이는 작은 작은 보석도 준비했어요. 또 준비하고 장미 반지를 하나 더 끼워줄까요? 아, 예쁘다. 어떠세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또 별도 <gasps> 지금 많거든요. 이 중에 어떤 별을 한번 해볼까요? 이 중에 파란 별. 파란 별을 엄지손가락에다가 꾸며줬습니다. 짠! 어떠세요? 더 꾸밀 때가 우리 청춘님들 혹시 보이세요? 한번 더 꾸며볼까요?
요 줄을 두 줄로 한번 해볼까요? 짠! 이렇게 한 줄이 좀 심심하니까 두 줄로. 어머나, 팔찌가 더 예쁜 팔찌가 되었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한번 청춘님들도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예쁜 보석 중에 무엇을 쓸까요? 이렇게 금 같은 보석을 떼었어요. 요거를 저는 손톱에다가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laughs> 이번에는 분홍색 보석으로 손톱에다가 매니큐어 바르듯이 이렇게 해줬어요. 정말 손이 오늘 호강하는 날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새끼손가락도 해줬어요. 그리고 빨간색 보석으로는 엄지손가락.
어떠세요? 요 옆쪽에는 고생한 내 손과 예쁘게 꾸며준 내 손이 동시에 이제 있게 됐어요. 그동안 내 손이 나와 함께 얼마나 고생했는지 한번 생각해 봐 주시면은 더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저는 이렇게 꾸며봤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우리 청춘님들하고 직접 손 꾸미기를 해본 작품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요런 작품을 꾸며주신 청춘님들도 계시고요. 또 요 작품을 너무 잘하셨죠? 요 작품을 꾸며주신 청춘님들도 계셨어요. 자, 이렇게 자기 손을 직접 대서 그린 만큼 이제 내 손을 꾸미는 거에 대해서 더 마음을 갖게 되는 그런 그림 작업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자기 손을 직접 종이에 대고 내 손을 오려서 예쁜 보석이나 이렇게 꾸밀 것들로 팔찌도 달아주고 반지도 끼워주는 그런 작업 오늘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손을 이용해서 뇌 건강을 지키면서 내 손의 고마움도 한번 느껴보는 시간을 가지시면 어떨까 싶어요. 어떠셨어요? 재밌으셨어요? 네. 슬기로운 실버 생활 요즘에 더 필요한 날들이 계속되고 있어요. 우리 청춘님들 슬기롭고 건강하게 보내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